그러면 137쪽에 4번부터 하면 되는 거야?
네.
어? 자, 137쪽에 4번 봅시다, 4번. 4번 보면, y equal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이렇게 해서 그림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 자리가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가 y축이고, 여기 x축 지나갔고, 쭉 올라가서, 쭉 올라갔어. 여기 높이가 2야. 높이 2. 2 높이에다 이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 3 높이에다가 이렇게 해놨네. 자, 얘가 그래프야. 얘가 그래프인데 지금 뭐야? 마이너스 1하고 1에서 불연속이죠. 그죠? 응? 응. 요런 y equal fx가 있는데, y equal fx가 있는데, 질문이 뭐냐면, gx는 fx 곱하기 fx 플러스 k. 자, 얘가 x equal 1에서 연속이래. 그래서 연속. 그럼 그냥 뭐야, 좌우 한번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좌극한은 어떻게 되냐? 좌극한. Limit x가 1보다 왼쪽에서 갈 때, 1보다 왼쪽에서 갈 때는, 1보다 왼쪽에서 갈 때는, 얘 극한이 어떻게 돼? 1보다 왼쪽에서 갈 때, 이 높이가 3이잖아, 얘가. 얘도 3이죠, 그죠? 응. 그러니까 그때는 3에 3 플러스 k란 말이야. 계산을 하면. 그치? 그 다음 우극한은, 수능 볼 때 이런 거 쓰지 마세요. 그냥 여기 좌라고 쓰고 이런 거 쓰지 마. 이거 우라고 쓰고 이런 거 쓰지 말라고. 어? 쓰지 마. 이거 쓰는데 시간 걸려. 우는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1 더하기 k야. 됐어? 그 다음에 여기 어디 7 해놨을 텐데, 여기 7 해놨죠? 그 함수값도 똑같아. 함은 얘하고 똑같아. 우하고 함하고 똑같잖아, 여기. 그지? 그 얘가 같아야지 연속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가 같다를 풀면 이게 1차 방정식이잖아. 9 더하기 3k는 1-k, 4k는 마이너스 8, k가 마이너스 2. <clears throat> 그래서 k 값을 알아냈어. K 값을 알아냈는데 얘가 마이너스 2입니다. 마이너스 2인데 질문이 뭐냐면 g-1 구하래. 함수값 구하래. g-1은 f-1 곱하기 뭐?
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와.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기가 f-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자, f-1이 그림상 2죠. 그림상 2야. 요 자리가 2야. 2. 아, 0이네 이거 그러면 0. 답이 0입니다. 응? 응. 답이 0. 그 다음에 이제 5번. 자, 5번 보면 루트 x equal x분의 3 플러스 1. 얘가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 그런데 그 갖는 구간이 1, 2, 2, 3, 3, 4, 4, 5, 5, 6 중에 어디니? 라고 물어본 거야. 자, 얘는 중간값의 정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한쪽으로 몰아. 한쪽으로 몰면 루트 x 마이너스 x분의 3 마이너스 1은 0 해놓고 얘를 fx라고 놓는 거야. 그러면 fx는 0이다. fx는 0이다를 그림으로 보면 y equal fx하고 얘를 그리려면 복잡하죠, 그죠? 얘를 그리라는 뜻이 아니고 만약 얘를 그린다면 이놈하고 실근은 교점의 x좌표야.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가 x equal 1과 2 사이에 있는지 2와 3 사이에 있는지 3과 4 사이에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만약 이 사이에 있다면 x equal 1이 있고 x equal 2가 있었을 때 x축이 이렇게 지나갈 텐데, x축이 이렇게 지나갈 텐데 함수값의 부호가 반대 방향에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지금 연속이거든요. 얘도 연속이, 얘 0보다 크다 해서 연속이고 얘는 0이 아니다 해서 연속이고, 그러니까 얘는 0보다 크다 해서 다 연속인 거야. 그럼 연속이니까 요렇게 있으면 지나가다가 치고 지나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부호조사 들어가는 거야. 3일 때, 4일 때, 5일 때 뭐 이렇게 부호조사를. 그래서 여기다 fx에다 1부터 대입해. 여기다 1 대입하면 얼마냐면 f1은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에요. 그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아래쪽에 있잖아. 아래쪽. 그죠? 그 다음 2 대입해. 2 대입하면 얼마 나오냐면 루트 2고요. 여기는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5야. 음수네. 음수잖아. 그 다음에 이제 3 대입하면 루트 3 빼기 2야. 루트 3 빼기 2 음수입니다. 어? 루트 3 빼기 2 음수. 그 다음 4 대입하면 2 빼기 4분의 3 빼기 1이야. 양수지. 4분의 1이잖아. 그 얘 양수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연속이니까 얘가 여기서 뭐 어떻게 출렁거렸던 여기는 치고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3하고 4 사이에 반드시 실근을 갖게 되는 거야.
그지? 요런 걸 중간값 정리라고 하는 거죠. 중간값 정리. 그래서 요거는 구간 3하고 4 사이에 실근이 존재하는 거야. 지난 시간에 곱하기 함수의 연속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특별히 지금 우리 레벨 3은 나중에 하려고 그랬었는데 여기는 곱하기 함수 설명을 했기 때문에 레벨 3에 있는 두 문제하고 저 뒤에 대표 기출 문제가 곱하기 함수에 대한 내용이라서 그거를 연습을 할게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봅시다. 지금 3, 4번 하고요. 레벨 3에 3, 4번 하고 뒷장하고 풀 거야. 기출문제하고. 자, 3번 보면 fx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x의 2n승 그 다음 플러스 1 x의 2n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됐고 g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둘이 곱했어. 곱했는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G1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죠. 자, 일단 이 그래프는요. 이 그래프는 보통 밑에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작을 때 이렇게 나누죠. 밑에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눠. 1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눠가지고 그리다 보면 나눈 자리에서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어. 그지? 그래서 얘는 어딘가 불연속이 있어 보이고요. 얘는 연속이에요. 다항함수니까. 그지? 그럼 곱하기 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얘가 끊어진 자리에서 얘가 0이어야 돼. 즉 끊어진 자리에서 좌우함이 값이 다르잖아. 근데 그 자리에서 얘가 연속인 놈이 0이면 연속인 놈이 0이라는 뜻은 좌우함이 모조리 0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갖다 곱하면 좌우함이 다 0 나오겠지. 이쪽에 무슨 값이 있더라도 무한대가 아닌 이상은 0을 곱하면 다 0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좌우함이 같아졌으니까 연속이 된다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놈이 어디서 끊어졌는지만 알면 이놈이 거기서 0이 된다는 거고, 이놈이 지금 2차식이지. 2차식이 0이 될 수 있는 거는 횟수가 두 번으로 제한돼요. 2차 함수 그리면 x축하고 최고로 많이 만나면 두 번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끊어진 자리가 두 번이 나오고 그걸 얘가 두 근으로 가지면 되는 거야. 이 문제와 비슷한 문제가 수능에 나왔었어. 자이스토리 수업하다 보면 이런 유형의 문제가 여러 개 있어요. 최근에 나온 거야. 최근에. 얘는 지금 밑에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작을 때 나눠야 되는데 밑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x도 있고 2x도 있고. 그지? 그러니까 나누려면 x도 나누고 2x도 나눠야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쪽이 더러워요. 이쪽이. 이쪽이 더러운데 자 봐. 그러면 이쪽에서 나올 수 있는 케이스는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작을 때, 1일 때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x equal 풀마 1이죠, 그죠? X equal 풀마 1이야. X equal 풀마 1. 근데 이놈을 기준으로 하면 2x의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1보다 작을 때, 또 뭐 2x가 1일 때, 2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나눠지는 거 아니야. 기준이. 그죠? 그러면 나눠봐. 한번 나눠보면. 자, 절대값 x가 1보다 크면, 절대값 x가 1보다 크면, 얘는 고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고치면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크다야. 근데 얘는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다고요. 여기는 x가 2분의 1이다고요. 얘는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야. 그지? 그러면 이제 해볼게. 어디서부터 하냐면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다부터 시작해볼게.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다. 자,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으면, 2분의 1보다 작으면 얘 1보다 작지. 그지? 1보다 작어. 2분의 1보다 작으면 당연히 1보다 작지. 이거 두 개 다 1보다 작은 거야. 1보다 작으니까 얘네들 어디로 가? 0으로 가, 0으로. 절대값이 1보다 작으니까 0으로 간다고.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으면 얘가 1보다 작으니까 계속 곱하면 0으로 가겠죠? 얘는 2분의 1보다 작으니까 계속 곱하면 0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남는 게 뭐야? 마이너스 1 남는 거야. fx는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 됐어? 그러면 경계를 보기 위해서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클 때를 볼게. 2분의 1보다 클 때를 봐. 자, 2분의 1보다 크면 얘는 어떻게 돼? 얘는 2분의 1보다 크면 요 놈은 무한대지. 요는 무한대입니다. 무한대인데 얘는 무한대인지 아닌지 모르지. 잘 들어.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으면 얘는 1보다 크니까 무한대 맞습니다. 무한대야. 근데 얘는 2분의 1보다 큰데 2분의 1과 1 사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0이지. 2분의 1과 1 사이면 0이야. 그러면 무한대 더하기 1분의 0 빼기 1이니까 0이죠. 0이잖아. 그지? 그러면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크면서 1보다 작을 때 어떻게 됐어? 지금 우리 이거 푼 거지, 이거. 이거 풀었을 때 어떻게 됐냐면 fx가 0이야. 그러면 지금 이 두 줄만 가지고, 나는 이렇게 복잡하게 했지만 이 두 줄만 가지고 이미 풀마 2분의 1에서 끊어진 거야.
이해 가요? 절대값 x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와 클 때 다르잖아, fx가. 그럼 경계에서 이쪽 극한하고 이쪽 극한하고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빗나가버리잖아. 그러니까 풀마 2분의 1에서 끊어진 거지. 그러면 더 이상 하지 마. 왜냐면 얘는 두 개밖에 못 이어줘. 얘가 지금 접착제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지? 두 개밖에 못 붙여줘. 얘가 근을 두 개밖에 못 갔잖아. 두 개밖에 못 갔는데 여기 두 개 끊어졌지. 다른 데서 더 끊어지면 문제가 틀린 거야. 붙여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여기에서 아, 풀마 2분의 1에서만 끊어졌구나라고 확신할 수 있는 거야. 더 끊어졌으면 얘가 붙여줄 수가 없어요. 얘가 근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얘가 0이어야지 붙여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이 지금 풀마 2분의 1에서 끊어졌단 말이야, 제가. 2분의 1에서 끊었는데 극한값이 다르지. 하나 뭐 마이너스 1이고 하나 0이잖아. 근데 얘가 연속이잖아? 다항함수니까 연속이야. 좌우함이 같아. 연속인데 그 풀마 2분의 1일 때 얘가 x축을 치고 지나가면 풀마 2분의 1에서 x축을 치고 지나가면 좌우함이 0인 거야, 그 자리에서. 좌우함이 0이니까 이 값이 달라도 곱하면 다 0이라고. 그 곱하기 함수는 좌우함이 0이 되는 거야. 좌우함이 0이라는 거는 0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좌우함이 같아져 버리는 거잖아. 그럼 연속이라고. 그래서 얘가 끊어졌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불연속과 연속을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얘가 좌우함이 다르지만 무한대가 아닌 상태에서 얘가 0이면 그냥 붙어진단 말이야. 지금은 여기까지 하지만 우리가 다음에 수능 완성을 풀 때는 요게 무한대가 들어와요. 무한대가 들어오는데 얘가 예를 들어 x분의 1이야. x가 0으로 가는데 x분의 1이야. 그럼 무한대지. 그럼 여기 뭐가 들어오냐면 x제곱이 들어오면 돼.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무한대지. 근데 x제곱 곱해. 그러면 이거 0으로 가잖아. 그지? 이런 거 이제 차수 누르기라고 그래. 차수 누르기. 차수를 눌러버리는 거야. 어? 근데 아직까지는 여기까지는 안 나왔어. 수능은 나오고 있어요, 계속. 어? 계속 나오고 있어. 그래서 지금 불연속 곱하기 연속인데 여기 끊어지면 여기가 그걸 근으로 가지면 돼요. 그 얘는 지금 풀마 2분의 1에서 끊어졌잖아. 풀마 1은 조사하지 마. 거기 끊어지면 못 붙여. 두 개까지밖에 못 붙여. 그러니까 그냥 얘는 여기까지 딱 한 다음에 아, 풀마 2분의 1에서 끊어졌구나 하고 끝이야. 그러면 얘가 뭐를 가져? 얘는 0이다의 두 근이 풀마 2분의 1인 거야. 어? 그럼 이제 근과 계수하면 돼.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고 두 근의 곱이 b죠. 그지? 두 근 합하면 0이고요. 두 근 곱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에요. 그래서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응? 어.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4분의 1. 자, 그럼 gx가 어떻게 된 거야? gx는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gx가. 근데 질문이 뭐냐면 g1을 물어봤어. g1은 여기다 1 대입하면 4분의 3이죠.
됐어? 자, 이게 이제 그 3번 문제고요. 되게 복잡하죠, 그죠? 지금 내가 아까 말한 불연속 곱하기 연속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풀려면 시간이 굉장히 걸려요. 아주 딱 알고 있으라고. 지금 이거를 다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내는 것 같아. 문제 더럽게 복잡하게 내놓고 3점밖에 안 줘. 근데 사실 알면 3점짜리밖에 안 되거든. 어? 이 정도는 4점이지만 요거보다 조금 간단해지면 3점을 주는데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허벌나게 복잡해요. 어? 근데 막 3점밖에 안 주는 거 보면 이게 다 안다는 가정하에서 내는 거잖아, 지금. 자, 4번 보면 fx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야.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 이상일 때. 자, 이렇게 되는데 얘를 그려보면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어떻게 생겼냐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절편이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3 지나고요. 기울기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지나는 거야, 이렇게. X가 0보다 작을 때니까 여기까지만 그리면 되겠네. 여기는 마이너스 3이겠죠. 이렇게 됐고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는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근이 1하고 3이야. 두 근이 1하고 3이야. 1하고 3이니까 여기에 3이 있고 여기에 1이 있다고 치면 그 다음에 y절편 3이죠. y절편 3이니까 여기 지나는 거야, 여기. 3. 등호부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된 그래프예요. 이게 y equal fx야. Y equal fx. 자, 그런데 질문이 어떻게 들어오냐면, 이거 정말 많이 출제되는 유형인데요. 얘가, 이게 다 지금 다 기출이에요. 기출인데 조금씩 바꾼 거야, 문제를. 쟤도 바꾼 거고 얘도 바꾼 거야. 바꿨는데 조금 어려워졌어. 구분이 더럽게 어려워졌지? 어려워졌지만 하다가 그냥 중지해야 돼. 계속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게 2하고 마이너스 1까지 조사하면 돌아버려요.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야. 풀마 1분의 1 나오는 순간 얘는 두 개밖에 안 되니까. 거기서 끝내야 돼. 여기 봐. 지금 이렇게 곱해가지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라는 거야. 자, fx는 어디서 끊어졌어요? Fx 어디서 끊어졌어? 0에서 끊어졌지. 0에서 끊어졌으면 얘를 갖다가 내가 이 놈이 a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Fx를 a만큼 평행이동한 거 아니야? A만큼 평행이동한 놈이랑 곱할 거야. 그럼 평행이동한 놈이 이 자리에서 0이어야 돼. X축을 치고 지나가야 돼. 왜? 끊어졌잖아. 끊어졌는데 거기에다가 내가 불연속에다 뭘 곱했는데 연속이 되려면 끊어진 자리가 0이어야 되잖아. 아까 저기 설명했듯이. 그럼 지금 얘가 0에서 끊어졌지. 그럼 내가 얘를 A만큼 옮길 거야. A만큼 옮길 때 그 지금 0을 치고 지나간 자리들이 있지? 그 자리들이 이 자리에 오게끔 옮겨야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A 자리에 3을 넣어봐. 3을 넣으면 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3만큼 옮겨질 거야. 3만큼 옮겨지면 요 자리가 여기로 오지. 그럼 여기서 연속이죠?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얘가 그림이 이렇게 옮겨오면서 요 자리가 여기로 오잖아. 그래서 요 자리 떼었지. 떼었는데 그 대신에 이 끊어진 자리가 일로 왔지. 그럼 얘는 얘가 떼워주잖아. 지금 이해했어요? 자, fx가 0에서 끊어졌죠? 그러면 여기는 fx 빼기 3이야. 그럼 얘가 세 칸 오면 x equal 0에서 얘가 옮겨온 놈이 요 자리가 여기 와가지고 떼워준단 말이야, 빵꾸를. 떼워주는데, 끊어진 걸 떼워주는데, 이놈이 옮겨갈 때 이놈은 x equal 3에서 불연속이에요. 여기가 불연속이잖아, 0에서. 세 칸 옮겨가면 3에서 불연속이지. 그때는 또 fx가 3을 치고 지나갔잖아. 그러니까 두 군데가 다 떼워진 거야. 이해했어? 그러니까 a는 3은 답이야. 답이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해봐. 왼쪽으로 가봐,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요 새끼가 여기로 와가지고 떼워주지. 그리고 이 끊어진 자리가 일로 갔는데 얘가 기다리고 있다 떼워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3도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얼만큼 이동해야 돼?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해야지. 저 왼쪽으로 한 칸 간다. 왼쪽으로 한 칸 가는, 그러니까 A가 플러스 1일 때 생각하는 거야. A가 플러스 1일 때. 아, A가 마이너스 1일 때. A가 마이너스 1이면 왼쪽으로 한 칸 간단 말이야. 그럼 이 새끼가 일로 가가지고 1 떼워줬지. 그 대신에 이놈이 옮겨갈 때 이 끊어진 자리가 어디로 가냐면 마이너스 1로 가지. 그 마이너스 1로 가서 왜 끊어졌는데 이놈이 0을 안 지나가지. fx가. 이거 못 떼워줘. 그러니까 요거는 탈락이야. 됐어? 근데 이 문제는 이거로 끝이 아니야. 지금 우리는 뭐 한 거야? 불연속 곱하기 연속했지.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숨어 있어, 여기. 뭐냐면 A가 0일 때를 생각해야 돼. A가 0일 때는 지금 그 fx의 제곱이 돼버리는 거죠.
네.
Fx의 제곱이 돼버리잖아. 그럼 불연속 불연속이잖아. 그럼 fx의 제곱이면 좌극한은 뭐야? 좌극한은 9죠. 이거 제곱하면 9잖아. 우극한 제곱하면 9지. 함수값도 제곱하면 9지. 다 9야. 그러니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인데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곱했더니 원래 달랐죠. 3하고 마이너스 3은 다르잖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곱했더니 전부 9잖아. 그러니까 x equal 0, a equal 0일 때도 된다고. 그 얘가 다 더하세요 그러면 그냥 빵인데 아, 이게 지금 몇 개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요거 빼먹으면 큰일 나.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3개죠. 3개인데 어떤 사람은 이걸 생각 못하고 이게 된다고 생각해서 맞을 수 있지, 그지? 그런 면에서 보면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 응? 응.
하여튼 이렇게 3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9쪽에 있는 기출문제, 얘는 그대로 수능 문제 건드리지 않은 거죠, 그죠? 그러면 수능 문제 건드리지 않고 어떻게 나왔는지 보세요, 이게. 봅시다. 2016학년도 대수능이야. 언제죠, 그러면?
3년.
지금이 몇 년도죠?
16.
16이면 여러분들이 보는 수능이 2017년도 수능이라고 하는 거야.
네.
여러분들이 2017년도에 대학을 가니까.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1년 선배. 그러니까 아직 1년이 안 된 문제야, 그치? 걔 거기 나왔잖아. 4점짜리로. 어? 나는 이 수업을 몇 년째 계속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내 유튜브 가서 보면 이거 가지고 내가 며칠을 수업을 해요. 며칠을. 계속 얘만 강조한다고 나온다고. 나왔다고요. 어? 작년에 내가 찍은 거에도 센수학, 자이스토리 다 연속 단원 가면 이 얘기만 하고 있어. 이 얘기만 하고 있는데 나왔잖아, 작년에도. 그지? 봐, 올해도 나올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아요. 그 이전에부터 계속 나왔어. 어? 그러니까 나올 거로 예상하는 거야. 이건 무슨 대단한 게 아니야. 다 알고 있어, 나올 거라고. 중요합니다. 자, x 플러스 3, x가 a 이하. 여기 뭐야? x 제곱 마이너스 x, x가 a보다 커. 자, gx는 x 마이너스 2a 플러스 7. 이 문제는 되게 쉬운 거야. 지금 되게 쉬워요. 4점짜리 치고는 엄청 쉬운 거야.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fx 곱하기 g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자, 곱하기 함수 연속 나왔죠, 그죠? 곱하기 함수 연속 나왔지? 곱하기 함수 연속 나왔는데 지금 뭐냐면 얘 다항함수지. 다항함수잖아. 1차 함수잖아, 1차 함수. 그러니까 얘는 모든에서 연속이야. 모든에서 연속이야. 자, 이놈은 뭐야? 이놈은 우리가 찢어진 함수라고 그래. X equal a에서 찢어졌단 말이야. 근데 왼쪽에서 뭐야? 1차 함수. 오른쪽에서 2차 함수. 둘 다 연속이야. 그러니까 얘는 x equal a에서만 붙으면 연속인 거야. 만약 얘가 x equal a에서 붙으면 연속 곱하기 연속이니까 당연히 연속이 되는 거고, 얘가 x equal a에서 찢어지면 그 자리를 얘가 떼워줘야 되는 거고. 두 가지를 봐야 돼. 두 가지를. 그래서 얘가 x equal a에서 연속일 조건. 연속일 조건은 그냥 좌우항이 같아야 되죠. 그럼 a의 좌극한이 얘잖아. 좌극한하고 함수값이야. 대입하면 a 플러스 3이야. 그럼하고 우극한은 대입하면 a제곱 빼기 a야. 이놈이 같다를 풀면 돼. 같다를 풀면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은 0이다 해서 a 플러스 1에 a 마이너스 3이 0이다. a는 얼마야? 마이너스 1하고 3이야. 이게 뭐야? 얘가 찢어진 자리에서 딱 그럼 붙으면 연속 곱하기 연속은 무조건 연속이니까 이건 답이야.
됐죠? 그 다음에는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a가 3이 아닌 거야. 즉 뭐야? 즉 x equal a에서 불연속일 때야. 누가? Fx가. X equal a에서 fx가 불연속일 때. 불연속일 때는 값은 있지. 이 값하고 이 값이 존재하잖아. 무한대 아니잖아. A가 상수란 말이야. 값이 존재하는데 서로 다르다는 거야. 그럼 어긋났죠? 어긋났을 때 이놈이 뭐야? 그 자리를 떼워줘야지. 그러면 그 자리에서 얘가 0이 돼야 돼. 다시 말하면 얘가 그 자리를 근으로 가져야 돼. 그 자리가 누구야? 그 자리가 누구야? X equal A야. X equal A. X equal A에서 지금 좌우함이 다르지? 얘가 X equal A에서 좌우함이 0인데 X equal A에서 좌우함이 0이라는 얘기는 X equal A 자리를 치고 지나간 거야. 근인 거야, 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A를 대입하면 0이다. 가 성립해야 돼. 이때. 어? 이거 왜 여기다 썼냐? 여기다 써야 되는데. 알아들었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된 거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7은 0이다 해서 A가 마이너스 7이죠. 그지? 얘도 답이고 얘도 답이야. 그래서 이걸 다 곱해서 21이 답이에요. 세 개를 곱해서. 굉장히 쉽죠? 어? 봐준 거야. 엄청 봐준 거야. 아까 그 EBS의 아까 3번, 4번은요. 3번 같은 경우는 특히 되게 복잡하잖아. 4번도 함정이 있고. 어?